스타트.
뒤에서 핵폭탄 날림? 시작하자마자.
대포동.
날래 날래 가라오.
대포동.
<laughs> 지금 안 들어오신 분이 모량님 오셨고,
형님은 오실 거고.
기훈아 지금 들어오나?
어?
기훈아 들어오나?
업데이트가 있네요. 네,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업데이트.
금방 합니다.
응, 업데이트 금방 해요.
35메가짜리인가 15메가짜리 금방 합니다. 이거.
수비원님은 답이 없으시네.
마이크랑 스피커랑 다 꺼놓으셨어요.
잠수?
에키크리?
카톡으로 불러야지.
까마귀님은요?
불렀어요 지금 카톡으로. 마침 이 친구가 또 라데온 하이엔드를 한번 써보고 싶었다고. 잘 됐지 뭐.
다음에 들어오시는 분이 유미님이랑 컬러를 맞추면 되겠다.
그렇죠.
그죠?
저랑 같이 맞추면 헷갈릴 텐데.
네.
그냥 하는 거지 뭐.
네. 상관없어요.
응. 아니, 느낌 내는 거지 뭐 그냥. 디코를 따로 팔까요, 소연이?
<laughs> 네, 그렇게까지. 아, 물론 뭐 파이널 랩이나 이제 딴 데는 이제 그렇게 따로 파긴 한데, 예. 저희는 또 이게 노가리 멘탈 공격이 또 있지 않습니까?
아, 라피스가 오늘 출장이라 못 온다 그랬다.
아, 다행이다.
근데 맞다. 데니님하고 토요님하고 스시님하고 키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
저는 179고요.
어우, 크시구나.
저도 179요.
어우, 너 컸구나.
아, 왜 물어봤냐면
저한 148 정도.
<laughs> 맞아.
아유,
막.
니트 갈기는 컴퓨터가 바로 가.
충경 109, 저 눈높이에요.
아니, 79라는 키는 보통 없지 않나요? 보통 79, 아까 78까지 있고 그 다음에 80 그렇지 않나요?
그 다음에 80. 제가 170이에요.
아니, 왜 물어봤냐면 제가 지금 제 자리가 의자가 조절이 안 돼가지고 그 의자 조절을 되게끔 하려면은 이 레일을 어떻게 좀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상황에서는 어떻게 하면 가능은 하거든요. 근데 이 앞에 손잡이로 조절은 지금 안 되는 상황이라서.
아, 짧게 타세요?
아니, 그러니까 70이면 맞을 거예요. 근데 이제 저보다 크면 저도 좀 짧게 타는 편이기도 하고 아까 그 친구가 80인데 거의 핸들에 닿더라고요, 다리가.
그럼 충경은 거의 짱 박혀갖고 타겠는데.
핸들 안 돌아가.
<laughs> 핸들 돌릴 때 배에 다 껐는데?
네, 두 명 있으면 밀 수 있어요, 의자 지금.
그러니까 뒤에서 그 의자 뒤쪽에서 눌러갖고 옮겨야 돼갖고.